어느 날 지상에 강림한 전설의 드래곤. 이 무시무시한 브레스를 뿜어대는 전설의 드래곤을 고작 마법 한 방으로 흔적도 없이 지워버린 이 시대 최강의 현자 가이아스.
ダメだな。
하지만
俺の紋章にはもう。
그런 그에게도 도저히 넘을 수 없는 한계란 벽이 존재했으니, 인간이라면 모두가 탄생과 동시에 어느 한 문장을 갖고 태어나는데 가이아스에게 주어진 문장은 생산에 특화된 제일 문장. 그래서 그는 최강의 문장이라는 제사 문장을 얻기 위해 환생술식을 실현했고, 그 결과 오천 년 뒤 어느 한 귀족 가문의 삼남 마티아스로 환생하죠. 결과는 대성공! 어릴 때부터 남다른 떡잎을 보여주며 폭풍성장했고, 그로부터 팔 년 뒤 고작 초등학생의 몸뚱이로 천재급 마술을 쓰러뜨리는 먼치킨으로 각성합니다.
さすが王都だな。うちの領地とは大違いだ。
그리고 그가 가진 사문장의 사기성은 고작 강력함뿐만이 아니었는데,
馬券だ？そいつは無理な注文だ。
魔法の付与ならできるよ。
君それ本当？
수많은 마술사들이 달려들어 간신히 성공해내는 마법 부여를
まあこんなもんか。試してみてくれ。
早っ。
고작 몇 초 만에 이중부여까지 성공!
ガリ。
흔한 양산형에 불과했던 물건을 국보급 무기로 만들어버리죠.
一体何者なの、マティ君って。
하지만 그런 먼치킨인 마티아스에게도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했는데,
失格問でも他の科目が良ければ合格できるかもしれませんよ。
그건 바로 마티아스가 갖고 있는 제사 문장이 현재 실패작 취급을 받고 있던 것이었죠. 그래서 마티아스는
な、なんで魔法が詠唱してないのに。
지금은 사라진 전설의 마법 무영창 마법으로 한방에 시험장을 박살!
降参だ。
건국 최초로 기사단장을 쓰러뜨리며 당당히 마술학교의 수석으로 입학하죠.
私が校長のエデュアルトだ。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교장 선생님은 마티아스를 호출하시는데,
マティアス・ヒルデスハイマー、君は剣術試験で騎士団長を倒し、魔法試験では無詠唱魔法を難なく使ってみせた。
사실 이곳은 비교적 실력이 떨어지는 제이 학원으로서 마티아스가 사용하는 무영창 마법에 대해 연구 중이랍니다.
そこに邪魔が入ってな。
邪魔？
하지만 우리 콧대 높으신 귀족들만 다니는 제일 학원에서 그걸 방해하니 대신 학생들을 가르쳐 달라는데,
お願いできるか。
わかりました。
그렇게 시작된 마법 수업. 먼저 간지나게 과녁들을 격파하며 남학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あ、えっとこれは魔力を渡すにはこうする必要があって。
우리 이 부정한 여학생들에겐 sweet한 개인 지도까지 해주며 착실히 커리어를 쌓아나간 결과 드디어 찬스가 찾아옵니다.
いよいよだね。
학원에서 매달 제일 학원과 제이 학원의 대결이 펼쳐지는데 현재 이들의 스코어는 무려 육십오 연패 중.
おいミロ、失格紋が来たぜ。
그래서 우리 마티아스가 귀족님들의 콧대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고자 출전하지만 뭔가 이상합니다.
やはりそうだ。こいつは人間じゃない。魔族だ。
바로 마족이 인간으로 위장해 학원에 침투해 있던 것.
我が体に満ちる火の魔力よ。
녀석의 목적은 최강의 문장인 제사 문장을 실패작이라고 선동해 인간의 전투력을 약화시키는 것이었으니.
魔族の弱点は首。
하지만 걱정 마시라.
なぜだ、どうしてここまで強いんだ。
お前の戦闘が下手なんだよ。
마족 따윈 우리 마티아스 앞에선 한 마리 날파리에 불과할 뿐. 정체를 들키고 빤스런 치려던 마족 녀석을
楽勝だな。
고작 일 초도 안 되는 찰나의 순간에 간단히 제압해버리죠.
どうやら今の世界の状況はかなり深刻みたいだな。
하지만 곧바로 들려오는 충격적인 소식.
実はこの国にいた魔法の申し子よにんが全員失踪していたことが判明してな。
바로 최근 수백 년간 왕국이 마족 손에 놀아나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그런 마족들이 사라졌다는 건 선전포고나 마찬가지.
魔族は全勢力を傾けてこの国を滅ぼしに来るでしょう。
마족이 침략까지 남은 기간은 길게 잡아도 고작 삼 개월.
あまりにも短すぎる。
大丈夫です。
그래서 마티아스는 대책으로 도시 전체를 감쌀 거대한 결계와 학생들의 스파르타 육성을 제안했고, 그 제안을 들은 국왕님은 작전의 모든 전권을 마티아스에게 일임하시죠.
マティアス・ヒルデスハイマー、そなたに魔族対策の準備を一任する。
그렇게 전권을 위임받은 마티아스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왕국의 보물창고.
この剣をもらいます。
그곳에서 전생에 자신이 만든 십사기급 무구들까지 개또하고
私、マティ君のパーティーに入ります。付与魔法のやり方を教えてください。
う、うん。
자신을 서포트해줄 하렘 파티까지 꾸려 본격적으로 레벨업을 시작합니다.
行くよ。
먼저 활에 재능이 있는 알마에겐 화살의 마법을 부여해 한족급 활잡이로 탈바꿈시키고,
これが迷宮素子。この中に含まれる金属を取り出すために精錬するんだ。
습득력이 뛰어났던 루리에겐 부여 마법을 가르쳐
えい、やりました。
付与をかけたら壁を破壊できるようになりました。
고작 몇 시간 만에 십사 기급 무구를 마구잡이로 찍어내는 천재 대장장이로 만들어버리죠.
やったー、一気に倒せた。
그렇게 차곡차곡 쌓여가는 이들의 경험치, 웬만큼 성장도 시켰겠다. 마티아스도 가만히 있을 순 없겠죠. 먼저 던전 깊숙이 잠자고 있던 거대한 이무기를 찾아가 새로 얻은 제사 문장에 힘을 실험하는 마티아스. 전생엔 할 수 없었던 마법 부여를 삼 단으로 중첩해 강철같이 단단한 이무기를 마치 횟감을 요리하듯 간단히 썰어버립니다.
ほら。
그렇게 전리품도 두둑히 챙겼겠다. 이제 학원으로 돌아가려는데 그 순간 하늘에 두 마리 마족이 정체를 드러냅니다.
バカな人間ごときがビビらせやがって。
녀석들의 목적은 자신들의 동료를 죽인 마티아스에게 복수를 하는 것.
やったか。何？
하지만 이미 실격 문장을 이만 퍼센트 마스터한 마티아스.
遊びは終わりだ。この魔法は反射できまい。
한낱 인간이라고 깔보고 있는 마족의 공격 따윈 그에겐 닿지 않습니다.
なぜだ。
그렇게 수세에 몰리자 빤스런을 치려는 마족 녀석. 하지만 어딜 도망가.
何？アシュリル様がやられただと。
혼란을 틈타 도망치는 나머지 마족까지
来るな来るな。
깔끔히 처리해버리죠.
こいつも討伐完了だ。
그리고 그 모습은 실시간으로 사람들에게 중계되며 국민 영웅으로 등극하는데, 그런데
陛下、少しお待ちを。おい、出てこいよ。
그런 마티아스의 모습을 변태처럼 훔쳐보고 있는 또 다른 마족이 있었으니
前魔法団長のエルハルト。
녀석의 정체는 왕국의 전 마법단장 에르하르트. 다행히 마티아스가 그 찰나의 순간을 역추적해 정확한 위치까지 알아내지만 문제는
でもそんなに遠い場所、普通に行ったら半年はかかるよ。
평범한 이동수단으론 무려 반년이나 걸린답니다.
お、あれだ。
하지만 걱정 마시라. 전생에 마티아스가 타고 다니던 암흑용 이리스를 타고 가면 반나절이면 오케이.
ドラゴンじゃないですか。
あれ。
주인님을 못 알아보는 것 같으니 간단히 서열 정리해주고
え、今のって妨害魔法？
ああ、そうだ。
오천 년이나 기다린 탓에 넝마가 돼버린 날개까지 치료 완료.
しっかり捕まっててくださいね。
그렇게 전설의 암흑용 이리스를 전세기처럼 타고서 순식간에 목적지에 도착하죠.
遅い。
그리고 전광석화 같은 움직임으로 단번에 경비병을 처치하고 곧바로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데
あれ、誰もいない。
어째선지 녀석들이 안 보입니다. 하지만 마법 탐지를 펼치자 모습을 드러내는 마족 녀석.
今だ。
バカな、私の偽装は完璧だったはずだ。
이들에게 발각되자 자신의 목숨을 대가로 각성에 덤벼오는 녀석이었지만
なんてな。
힝 속았지. 몇 수 앞을 내다보는 마티아스의 선구안으로 간단히 처치 완료. 그리고 안개처럼 숨어있는 또 다른 마족 녀석은 고농도 마력을 방출해 실체화시키는데 지금껏 만나온 상대와는 차원이 다른 강력함. 순식간에 마티아스의 오른팔을 날려버리는데 하지만 이것 또한 상대의 마력을 분석하기 위한 마티아스의 함정. 녀석의 마력을 분석한 걸 토대로 공격을 무효화시키고
そろそろだな。
なんだこれは、まさか魔力の暴走による爆発。
正解。
마력을 폭주시켜 녀석의 존재를 소멸시켜버리죠. 그렇게 이번에도 손쉽게 마족을 제거해낸 마티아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긴 이릅니다.
で、それは何？
これは龍脈柱だ。
마족들은 대지의 마력을 제어하는 정수를 사용해 대규모 마물 소환을 준비하고 있었으니 이대로라면 무려 오천 마리의 마물들이 왕도 한복판에 소환될 겁니다.
対処のしようはある。学園にも協力してもらうことになるが、迎撃は成功するはずだ。
그래서 마티아스는 전력 보강 차원에서 새로운 인물을 영입하는데 그건 바로 암흑용 이리스.
イリスです。
간단한 글씨조차 못쓰는 빡통대가리지만
剣術試験ってことは剣で倒さなきゃですよね。
기사단장을 야구공 마냥 깡 하고 날려버리는 먼치킨 소녀.
えい、おかしいですね。
おかしいのは魔法の威力だ。
비록 인간의 몸으로 변신해 모든 게 서툴다 하더라도
えい、
준나게 강력한 파괴력을 가졌으니 만사 오케이.
ティ
그렇게 새로운 전력도 얻었겠다. 마티아스는 본격적으로 결계 제작에 돌입하려는데
やはり栄光門不足ですか。
하지만 힘을 합쳐도 모자랄 판국에 꼰대 같은 제일 학원의 교장놈이 쫀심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断る！名誉ある第一学園が下等な第二学園に協力などできるか。
그래서 마티아스가 제안한 한 가지 해결책. 그건 바로 학원끼리 맞짱을 떠서 서열을 정리하는 것.
諸君、徹底的に戦い抜け！
일 학원의 교장은 수십 명의 학생들을 출전시키지만 반면 제이 학원은 고작 다섯 명.
な、何？
물론 결과는 제이 학원의 압도적 승리로 끝나지만요.
ごにんでも多かったか。
어쨌든 그렇게 충분한 인력도 생겼겠다. 이제 남은 건 결계를 만드는 데 필요한 마력의 핵. 하지만 문제는 잔챙이 몬스터를 아무리 잡아봤자 한계가 있었으니,
ルリー、この魔石を使って魔法陣を組んでみてくれ。
그래서 루리가 만든 마법진에 이리스의 마력을 쏟아부어 거대한 마물을 소환하려 했지만
ちょっと待て、竜が！
이런 젠장, 예상과 달리 준하게 거대한 드래곤이 소환됩니다.
これは竜？
하지만 걱정 마시라.
お前の相手はこっちですよ。
우리 이리스의 무지성 반지와 마티아스의 실격 문장만 있다면 거대한 드래곤 따윈 no problem, 깔끔히 통구이를 만들어버리며 마석을 모으는데 성공하죠. 자, 그렇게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이들의 강력함을 마족에게 보여줄 차례.
これより王都大結界構築作戦を開始する。
하지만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그건 바로 결계가 아직 미완성이라는 거.
今だ。
그래서 일단 우리 룰이랑 알마가 선발대를 막아보지만
学園の上空に膨大な魔力反応を確認。
뒤이어 하늘이 찢어지는 굉음과 함께 고위 마족이 나타났으니
愚かな人間どもめ、あの世に送ってやろう。
지금껏 봐온 마족과는 차원이 다른 강력함. 그래도 우리 룰이랑 알마의 활약으로 어찌저찌 막아내긴 했다만 플래그와 동시에 나타나는 수십 명의 마족무리.
やった。
この攻撃、さっきよりも
그렇게 결국 압도적인 마족의 강력함에 이들이 절망에 빠지기 직전
残念だったな。
마티아스가 영웅처럼 나타나 마족들을 도륙내버리죠.
討伐完了。
그렇게 드디어 이들이 삼 개월 동안 뼈 빠지게 준비한 결계가 완성됐습니다.
うまくいきました。
いや、まだこれで終わりじゃない。
お
하지만 포기를 모르고 끊임없이 덤벼오는 마수놈들. 하지만 걱정 마시라. 이제 마티아스 파티에겐 이 정도 마수들은 식은 죽 먹기. 그런데 마물들을 잡아먹고 자라난 초대형 괴물 보이드 이터가 등장했으니
あの魔物は。
이리스와 마티아스의 합동 공격을 맞고도 순식간에 수복하는 괴물 같은 회복력. 하지만 마력이 닿을 때까지 계속되는 마티아스의 사기급 마법으로
これでとどめだ。
녀석을 일도양단 해버리죠.
討伐完了。
자, 그렇게 드디어 찾아온 이들의 평화. 하지만 우리 마티아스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전생의 자신을 뛰어넘기 위한 여행을 떠납니다. 자, 과연 먼치킨이란 말이 찰떡처럼 어울리는 우리 마티아스와 친구들에겐 앞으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뻔한 먼치킨물이지만 재미만큼은 뻔하지 않는 이들의 뒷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실격문장의 최강 현자 한 번쯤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다음번엔 더욱더 재밌는 작품과 돌아오겠습니다. 앞으로의 모든 하루 행복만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그럼 이만.